여러분, 반도체 시장은 매일같이 새로운 기술과 기업들이 등장하고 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설계의 강점을 가진 기업들은 시장의 숨은 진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싸이닉솔루션, 이름만 들어도 아직 낯설 수 있는 이 회사가 왜 반도체 업계에서 점점 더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성장 스토리를 써내려갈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는데 딱 2초면 충분하죠. 먼저 간단히 큰 그림 전환점을 좀 살펴보면은 주봉상에서 8월 18일 최저가 7,250원에서 긴 하락을 멈췄어요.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전환을 시켰는데요. 9월 들어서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를 하면서 바닥을 확인하고 추세 전환 초기 단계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연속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는 모습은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도 의미 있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이 흐름이 어디까지 지속이 될지 그 모멘텀들 그리고 이유들, 거기에다가 차트를 분석해서 대응 전략까지 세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싸이닉솔루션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좀 알아봐야 되겠죠. 싸이닉솔루션은 2005년에 설립된 시스템 반도체 전문 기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는 공장은 없지만 이 설계와 기술력만으로 승부를 보는 팹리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는 우리가 흔히 스마트폰, 가전제품, 자동차 등에 들어가는 PMIC, CIS, DDI 등 핵심 칩들을 설계하고 국내외 파운드리와 손잡고서 완성품을 만들어 시장에 공급하는 거예요. 현재 220곳 이상의 팹리스 고객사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그중 약 70%는 실제 양산 프로젝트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설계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설계에서 양산까지 책임질 수 있는 파트너라는 뜻이죠. 싸이닉솔루션의 사업 영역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시장을 지탱하는 안정적인 사업이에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그리고 자동차, 전장 분야 등에서 꾸준히 수요가 있는 칩들을 설계하고 공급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전력관리 반도체, 이미지 센서, 그리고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IC 등이에요. 두 번째로는 신성장 동력 분야, 즉 미래의 먹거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싸이닉솔루션은 지금 MEMS, 즉 미세 전자기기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 중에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아주 작은 센서를 만들고 이를 활용해서 음성 그리고 초음파 환경 데이터 이런 모든 것들을 감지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MEMS 기술은 바이오, 환경, 가전, 방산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될 수가 있어서 앞으로의 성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싸이닉솔루션이 강점을 가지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글로벌 파트너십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에서는 SK하이닉스 시스템 IC와 협력하면서 반도체 설계 전문 파트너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해외로 눈을 돌리면 중국의 BYD, 대만의 PT파워, GMT 같은 글로벌 기업들과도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혼자만의 기술로는 절대 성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이처럼 국내외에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점은 싸이닉솔루션의 성장 스토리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SK하이닉스 시스템 IC는 유일한 디자인 하우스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싸이닉솔루션의 숫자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기준 매출액은 1674억 원, 전년 대비 20%가량이 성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0억 원, 순이익은 55억 원 수준인데요. 아직 영업이익률은 3%대 수준으로 아주 높진 않지만 꾸준히 개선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죠. 또한 부채 비율이 150% 수준으로 약간 높은 편이지만 자기자본 비율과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는 크게 우려할 수준이 아닙니다. 즉 회사의 몸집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내부적으로도 성장에 필요한 자금을 갖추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싸이닉솔루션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까요? 첫째, 신규 센서 사업의 본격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 MEMS 마이크로폰, 초음파 센서, SWIR 센서 등 첨단 센서 제품들이 실제로 양산되고 매출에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회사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글로벌 고객사 확대예요. 지금도 해외 파트너가 많긴 하지만 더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이 이루어진다면 외형적인 성장 속도는 더욱 가팔라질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 국가정책 수혜입니다. 정부가 시스템 반도체 육성을 위해서 각종 지원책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싸이닉솔루션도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싸이닉솔루션은 국내외 다수의 팹리스 고객사, 안정적인 기존 사업 기반, 그리고 미래 센서 시장이라는 성장 동력을 모두 갖춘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수익성 개선과 신규 사업의 가시화라는 숙제가 남아있긴 하지만 향후 1년에서 2년간 어떤 변화를 보여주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에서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때는 지금의 수준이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지금의 싸이닉솔루션은 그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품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는 이제 우리 시청자들과 저의 몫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싸이닉솔루션 과연 어디까지 주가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거기에 따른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지 우리 시청자분들 수익 대화를 이뤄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차트를 통해서 보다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 전에 아직까지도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집중하시고 스킵 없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잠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가지 종목 선별해서 공유해드린다 약속을 드렸죠. 자, 여기 보세요. 날짜가 써있죠. 클릭도 됩니다. 드래그, 스크롤 전부 다 되기 때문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하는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시간대도 보이시죠? 오전 8시 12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첫 번째 종목 하이젠 RNM이에요. 현재 로봇 산업에 대한 규제 정비가 논의가 돼 있으면서 노란 봉투법이 통과됐죠. 노란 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기업들이 이제는 로봇이나 자동화 그리고 휴머노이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로봇 섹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타이밍 정확히 노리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보내드린 종목도 로보티즈 마찬가지입니다. 노란봉투법 수혜주죠. 하이젠 RNM 같은 경우 5일선과 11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현재 상승 추세 가지고 있고요. 분봉 차트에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20선 위에 안착 이후에 급등하는 패턴 충분히 보시고 대응하시면 90% 이상 적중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러한 타이밍에서 시초가 대응하셨으면요, 1.24%로 시작해서 16.04%까지 정말 시원하게 수익 안겨드렸어요. 최소 14% 수익은 안고 가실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보내드렸던 로보티즈 오전 8시 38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선 이탈했다가 위에 안착하는 순간 급등하는 패턴 꼭 기억하시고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상승 후 조정, 상승 후 조정, 그리고 상승 후 조정하면서 계속 전고점 올려가는 패턴이에요. 마찬가지로 상승 후 조정 가졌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했죠. 이러한 패턴들 꼭 기억하시고, 특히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권리락과 유상증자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런 식의 타이밍만 알으셨다면 3.30%로 시작해서 18.40%까지 반드시 먹었어야 되는 타이밍인 거 아시겠죠?
15%의 수익 실현 오늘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종목은 YC예요. 오전 8시 43분에 보내드렸고요. YC 같은 경우는 5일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받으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20선 위에서 안착 이후에 상승하는 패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러한 패턴 타이밍만 잡으실 수 있었으면 시초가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0.49%로 시작해서 18.98%까지 정말 엄청난 수익 실현 안겨드렸습니다. 18% 수익 실현 가져가실 수 있었겠죠. 이렇게 오늘도 14, 15 그리고 18%라는 총 수익 45%가 넘는 수익 실현 가능했어요. 제가 왜 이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는지 이유까지도 다 설명해 드리고 어떤 타이밍에 잡아야 되는 패턴까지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면은 개인 매매하실 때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따라 하셨어도 오늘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45만 원, 그리고 1000만 원 투자하시면은 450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 실현 오전장에서 챙겨 가실 수 있었겠죠. 재료가 살아있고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집중 투자한다면 가능하십니다. 제가 오전 8시 12분, 38분, 43분 이렇게 충분히 넉넉하게 잡을 수 있도록 보내드렸는데 이러한 종목들 잡지 않는다는 거는 이렇게 돈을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뭐 다를 바가 없어요. 선택은 자유지만 뉴스를 봤는데도 어떤 종목인지 잘 모르겠다, 유료방 들어가서 손실만 보고 지금 고민 많으신 분, 꾸준하게 수익 실현이 안 나시는 분, 다시 한번 제대로 알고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 100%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매일같이 꾸준히 10에서 30% 이상 수익 실현을 하면요, 이런 고민들 다 해결됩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저한테 단 1원도 주실 필요 없으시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소통방, 무료급등주 텔레그램방 운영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영상 하단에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릴게요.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꼭 들어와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요, 오라클 전용 페이지가 뜨고요. 여기서 텔레그램방 입장 선택하시고 성함, 연락처, 그리고 급등주라고 적어서 맨 마지막에 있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입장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성하는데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5에서 10초면 충분하죠. 지금 꾸준히 소통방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도 5에서 10초만 투자하셔서 내일은 꼭 급등주 잡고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럼 계속해서 싸이닉솔루션의 일봉 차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이닉솔루션은 7월 7일 상장 직후에 7월 14일 15,240원 고점을 찍었죠. 이후 꾸준히 하락세를 보이면서 8월 20일 7,250원 최저점까지 내려왔어요. 하락 원인이라고 보면은 초기 상장 물량 출회와 시장 전체 약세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7, 8월 동안 거래량이 급감을 하면서 가격도 서서히 하락을 했어요. 전형적인 상장주 초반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8월 중순까지는 투매와 조정의 흐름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8월 말부터 9월 초까지 눈에 띄는 변화가 있어요. 거래량이 오랜만에 증가하면서 가격이 반등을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9월 중순 들어서 5일선, 11선, 21선이 정배열로 전환을 시켰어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선이 정배열로 바뀌는 것은 매집세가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라는 시그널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좀 나눠보면요. 단기 지지선으로는 9,800원에서 이 10,000원 선, 최근 반등 이후 조정 시 지켜야 할 핵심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5일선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탈 시에는 단기 조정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1차 저항선으로는 10,800원에서 11,000원 선이에요. 최근 거래량이 집중되면서 매물대가 형성이 됐고요. 돌파 시에는 강력한 추가 상승 탄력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중장기 저항선으로는 이전에 저항선이었던 이 12,000원 부근이 되겠죠. 상장 초기 매물대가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자리로 강한 매도벽이 예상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판단으로 전략을 세워보면은 9,800원에서 이 10,000원까지는 가격대를 지켜준지를 확인하면서 계속해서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만약에 10,800원 이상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돌파를 시켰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추가 랠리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싸이닉솔루션은 8월 20일 최저가 기준으로 바닥을 확인한 뒤에 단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현재 반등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10,800원 돌파 여부가 향후 상승 지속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여요. 지지선은 9,800원으로 설정을 하시고 이탈 시에 보수적으로 전략을 짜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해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싸이닉솔루션은 SK하이닉스라는 유일한 협력업체도 가지고 있고요. 글로벌 협력업체도 다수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앞으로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 탁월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상장 이후에 하락 추세를 겪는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줬지만 이제 다시 반등 추세로 돌아섰어요. 따라서 현재 눌림목 구간에 있는 이 기간 대응 전략만 잘 세워놓는다면은 향후 제2파동 때 커다란 수익 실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저항선, 그리고 가격, 레벨대들 잘 확인하시고요. 여기다가 변동성 당연히 반도체 관련돼서 체크하시고 호가 분석을 통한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고 있는지 체크하시고 분석하시면은 수익 실현하실 때 크게 어려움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 잘 모르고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진입 타점까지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요, 이러한 모든 것들 보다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알람 설정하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서 타점 잡아서 진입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죠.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요, 오라클 전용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서 첫 번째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싸이라고 적어서 맨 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5에서 10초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입장 신청 가능하세요. 100% 무료기 때문에 단 1원도 저한테 주실 필요 없으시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이 소통방 운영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장 초기이기 때문에 지금 잘만 대응하신다면은 정말 200%, 300% 이상 수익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에요. 대응 전략 잘 세워서 대박 수익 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려워하실 것 같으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 분석 자료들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면 쉽게 매매하실 수 있으세요. 9월달 잘 마무리하시고 엄청난 수익 실현하셔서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에 맞게 제가 선물도 준비해 놨으니까 끝까지 영상 스킵 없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10월달 추석을 앞두고 대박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 종목 곧 움직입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정책 발표 직전 특정 기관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 있습니다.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주가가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하는 그 순간 기회가 끝날지도 모릅니다. 아쉽지만 모든 분들이 알면 히든 종목이 아니겠죠. 이 자리에서 종목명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소통방 들어오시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은 히든 종목과 앞으로의 투자 전략까지 모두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지난번 알려드린 히든 종목은 단 3일 만에 35% 상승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엄청난 수익 실현 안겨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있는 고정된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바로 서둘러 주시고요. 인원수가 차면 이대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된 링크 클릭하신 이후에 오라클 전용 페이지가 뜨면은 제일 위에 있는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꼭 선택하시고 성함, 연락처, 그리고 히든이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참여 신청 가능하십니다. 일정 인원수가 차면은 마감해서 문을 닫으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서둘러서 입장 신청해 주세요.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는 이 히든 종목 잡으셔서 10월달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